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시사일본어 학원에서 N1을 담당하고 있는 황지영입니다. 오늘은 2016년 12월에 출제된 기출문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풀어볼 그 문제는요, 언어지식 중에서 파트 5, 그러니까 문형과 문법의 형식을 판단해서 괄호에 넣는 문제인데요. 자, 기존의 예전의 문제하고 많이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중에 출판된 문제들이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게 다른 형식으로, 옛날 형식으로, 구형식으로 출제되고 있답니다. 오늘 한번 문제를 풀어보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먼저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한테 풀어보도록 하게 할게요. 한번 풀어봅시다. 자, 풀어보셨나요? 답은 뭘까요? 답은 1번이죠. 자, 여기서 없어도 되는 애가 있어요. 누굴까요? もの입니다. 보통 우리가 회화를 할 때는 何々なると思われる라고 생각할 거예요. 저는 만약에 제가 문제를 냈다면 이런 선택지를 쓰지 않아요. 얘 말고 뭐 なることと思われる라든지 뭐 예를 들면 と思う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헷갈림을 줄 건데, 그러면 여러분이 연필 던지겠죠. 자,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문법적인 상황을 알고 있으면 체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일본어 능력 시험이에요. 약 올리려는 문제는 전혀 나오지가 않는다 뜻이에요. 왜? 일본어 보급을 목적으로 하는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어를 좀 더 많이 사람들이 사용하고 자기네 언어가 많은 사람들이 구사할 수 있으면 그걸로 더 좋을 것 없죠. 그래서 그게 목적인데 굳이 꼬는 문제를 낼 필요가 없죠. 근데 여기서는 거의 내가 답을 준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요, 다른 문제 형식, 즉 파트 7이라든지 다른 식으로 갔었을 때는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는 것이 もの가 들어간 아이예요. 자, 그럼 얘는 왜 들어갔는지, 왜 또 思われる가 들어갔는지를 한번 볼게요. 現在センス調査線を用いた調査研究が進展中であり, 진전 중이에요. 근데 いずれ 언젠가 近いうちに 머지않아 海底のより詳細な 보다 상세한, 그죠? 地質構造が明らかに 밝혀지다죠. 자, 근데 이런 것이 이제 진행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상하거나 추측을 하는 상태죠. 자, 그러면 단정짓는 思う가 아니에요. 여겨지다라는 思われる가 와야 된다는 뜻이에요. 실은 여러분이 思われる하면 생각되어지다라고 생각하지만 思われる는요, 예상되다, 추측되다라는 다른 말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편한 말은 여겨지다는 뜻이에요. 이것을 조금 더 객관화시키면 考えられる, 조금 더 객관화시키면 見られる. 그래서 뉴스에서는요, 思われる라는 표현보다는 見られる, 보여진다라는 객관화된 추측 형태가 훨씬 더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앞에 이제 앞으로 이런 것을 하니까 앞으로 이렇게 낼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략을 한다면 뭘 생략할 수 있다? もの. 그래서 になると思われる 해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もの의 역할은 뭐냐? 자, 화자의 예측, 예상을 강조해 주는 겁니다. 강조해 주는 역할 동시에 조금 더 딱딱해집니다. 형식명사 중에서 가장 딱딱한 형식명사가 もの거든요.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요, もの가 들어가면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의식기 때문에 뭡니까? 빼서 이제 말을 많이 하는데 우리는 시험이다 보니 넣어서도 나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가면 ことと思う와 ものと思う의 차이도 같이 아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시험을 쭉 보니까 현재 요즘에 형식명사가 조금 조금씩 확장되어서 나온단 말이에요. もの,こと,はず, わけ,ばかり,だけ, ぐらい,ほど. 우리는요, 뜻으로서 그 애들을 확인해왔지 이제까지 <laughs> 걔가 어디에 쓰이는지를 제대로 확인한 바가 없어요. 책도 많이 없고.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오니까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 준비를 하시고 싶은 사람들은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저는 형식명사를 꽉 뭐예요? 꽉꽉 눌려서 확실하게 해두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학원을 가도 아마 형식명사를 가르쳐 주는 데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만들어 오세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 4번입니다. 4번 하셨습니까? 그럼 뭐 많이 본 거죠. させてもらう,させていただく. 자, 주체는 누구다? 나. 우리는요, 보통요, やめたい, 뭐, 그죠? やめる 했을 때 그냥 써도 되는 건데, させてもらう를 쓰거나 させていただく를 쓰면 어때요? 조금 더 자기를 낮추거나 혹은 뭡니까? 부드러운 표현이 되죠. 완곡 표현. 그래서 させてもらう 쪽으로 쓰게 되면 약간 부드럽고 완곡한 표현이 되고, させていただく가 되면요, 약간 겸양스러운 표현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선배하고 관계니까, 니시무라 先輩,私今日で 오늘로요, このサークル 뭐예요? 이래놓고 やめる? 분명히 뭐 그만두겠다라는 의향을 비췄겠죠. 그래서 그만둬? 急にどうして? 갑자기 왜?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저 그만두고 싶어요. 그만둘까 합니다. 뭐 이런 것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やめる에서 보통 やめようかと思いまして 뭐 이렇게 아니면 やめようかと思って가 좋은데 やめる를 만약에 させてもらう로 가면은 뭐요? やめさせてもらう겠죠. 근데 뭐뭐 하려고 한다라고 하니까 やめさせてもらおうかと思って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말을 할 때요. 좀 나 좀 앉을게 라는 거. 座らせてもらうよ 하고 앉고. 그죠? 나 나갈게. 帰らせてもらう. 자, 우리가 先生라든지 目の上 그 윗사람한테는 뭐요? 아, 先生失礼します.先に帰らせていただきます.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帰りますの代わりに 대신에.
그 입에 조금 배이게 하셔야 돼요. 얘는 그 청해 문제에서 파트 4 즉시 응답 문제에서 맨 단골 손님으로 나오네요. 주체는 누구다? 나. 내가 뭘 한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문제를 풀어봤는데 여기서 1급 문형이 있습니까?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문형 중심으로 달달달달 오보노토모세지니 여선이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공부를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인 어떤 문법이 안 된 상태에서 그것을 백날 첫날 공부해봤자 이 N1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시중에 파는 문제집을 이제 사러 가잖아요. 가서 파트 5를 쫙 펼쳐보세요. 파트 5에 1급 문형이 쫙 이제 펼쳐져 있는 아이는 책을 덮으세요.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와 같이 기본 문법을 포함하지 않은 책은 잘못된 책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다른 문제로 여러분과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